Passport, please. Email address.
My email?
Yes. Only noise. Relax.
Finish it?
Finish.
When I get the result sheet?
Tonight 1 a.m. Email address result.
Thank you.
Kolay gelsin.
자, 이제 방금 그 조지아로 넘어가기 위해서 그 PCR 테스트를 여기 호스텔에서 이렇게 신청을 해서 해주나 봐요. 그래서 이거 이제 받고 지금 현재 조지아에 입국하는 거는 비행기로 입국하게 되면 PCR 테스트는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 육로로 이동할 때는 PCR 테스트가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방금 PCR 테스트를 받았고 결과는 이제 5시간 뒤인 새벽 1시에 이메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250리라니까 한국 돈으로 한 2만원 정도? 네, 한국에서 받는 것보다는 되게 저렴한 가격에 완료했습니다. 결과만 음성 나오면 이제 조지아로 성공적으로 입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PCR을 받는다고 다 입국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어진 일들을 잘 헤쳐나가 보겠습니다.